네, 수험생 학부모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수종쌤입니다. 매달 초에 그달의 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안내드리는 그런 시간을 매달 가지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 안 되는 달이 많았고, 이번 구월 달은 정말 중요한 달이니까 여러분이 익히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이번 달의 중요한 일정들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두시라고 간단하게 일정 소개하겠습니다. 저희 학원의 일정은 저희 학원의 일정이니까 간략하게 말씀드리고, 공식적으로 우리 고삼이나 N수생 이상의 학생이 알아야 될 중요한 정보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구월 이일 월요일은 정시 모집 요강을 대학별로 발표하는 마감일입니다. 아마 지금쯤이면 한두 대학이 정시 모집 요강을 발표했을 거고, 월요일 날 일제히 다 홈페이지에다가 정시 모집 요강을 게시합니다. 정시 모집 요강은 올해 십이월 말쯤에 있는 정시 모집을 어떻게 할 건지에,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내용을 각 대학별로 발표하는 내용이고, 실제로 정시 모집 때 달라질 수 있는 내용은 수시에서 학생을 선발하지 못하고 이월된 내용만 정시로 추가돼서 모집 인원만 정시에 이 발표 내용보다 조금 더 늘어난다는 내용이고요. 그 다음 구월에 가장 중요한 입시 일정 중에 하나는 구월 사일 모의평가죠. 여러분이 지금 진검승부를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계실 텐데요. 컨디션 조절을 잘 했으면 좋겠고, 구월 모의평가가 끝나고 나면 한 오 일 정도 후부터 수시 원서 접수가 시작됩니다. 구월 구일부터 구월 십삼일까지 수시 원서 접수가 시작되는데, 서울대랑 고려대는 첫날부터 원서 모집을 하고요. 대신 일찍 끝나고 대부분의 대학은 구월 구일부터 구월 십삼일까지 꽉 채워서 원서 모집을 할 거니까 여러분이 지원하려는 대학에 모집 시작하는 날과 시간, 끝나는 시간을 잘 체크해 두시고, 저라면 구월 구일 이전에 지원할 대학과 학과를 모두 결정한 후에요. 각 대학의 원서 모집이 시작되면 원서를 다 써버리고 마음 편하게 그 이후에는 평정심을 가지고 수능까지 차분하게 잘 준비하는 게 좋겠습니다. 들떠서 이 오 일의 시기를 보내면 그 이후에 악영향이 끼쳐집니다. 구월 십사일과 구월 십오일은 저희 학원에서는 수능전 논술대학인 홍대, 연대, 시립대, 카톨릭대 논술특강이 시작되고요. 구월 십사일 토요일부터 구월 십팔일까지 추석 연휴인데, 당연히 우리 고삼이나 재수생 이상은 이 시기를 알차게 보내려고 계획 중이잖아요. 근데 이 개인적으로 저는 이때 논술을 그동안 못 들었다고 해서 오 일 동안 논술을 듣는 추석 특강을 듣는 걸 저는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
지금까지 논술 준비를 안 하면 안 한 대로 지금부터 주에 일 회 정도만 가볍게 하면 되는 거고요. 이렇게 긴 시간이 주어졌다면 수능 과목 중에 그동안 소홀했거나 한번 이 시기에 정리해야 되겠다는 그런 과목을 정리하는 시기지, 평소에 안 하던 논술을 그때 몰빵으로 하고 그 이후로 또 논술을 안 한다, 이런 거는 약간 변칙적인 그런 계획이고 별로 유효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. 물론 뭐 예외를 두자면 수능 전 논술대학에 지원을 해서 요때 집중적으로 논술 공부를 해야겠다, 이런 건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구월 이십오일이 되면 드디어 수능이 오십 일 남습니다. 오늘 팔월 삼십일일 날짜로 수능까지 칠십육 일이 남았는데요. 매일매일 하루하루 날짜를 세면서 마음 급하게 굴라는 뜻은 아니고 얼마 안 남았구나라는 긴장감을 가지라고 말씀드리는 거고, 대신 칠십육 일의 시간은 정말 긴 시간이에요. 여러분이 수학 한 칠십 점 정도 맞은 학생이라면 팔십이 점, 팔십사 점 요 정도까지 올라가는데 충분한 시간이니까 서두르지 마시고 평소의 리듬처럼 공부를 하시면서 조금 더 열심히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, 구월 이십팔일에 자연계열, 구월 이십구일에 인문계열 성신여대 논술고사가 실제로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주 시월 오일에는 서울시립대 홍익대 자연계열 논술이 있고요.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연대 논술이 있어서 이제 진짜 시험들이 여러분 앞에 펼쳐지고, 시월 오일 날은 구월 모의평가의 성적 발표가 있습니다. 여러분이 입시를 치르면서 제일 중요한 시기 중에 하나를 꼽으라면 구월이고 그 다음이 십이월인데, 십이월은 수능 성적 발표, 수시 합격자 발표, 정시 지원이 있는 달이고, 지금 구월은 구월 모의평가, 수시 원서 접수, 그리고 각 대학별로 논술고사가 실제로 시작되려는 시기인데, 구월은 희망이 많은 시기고요. 십이월은 모든 게 결론이 나고 확인하는 절차만 남은 그런 시기입니다. 그러니 이번 구월 여러분이 정신 바짝 차리고 지원도 현명하게 시험도 최선을 다해서 잘 봐야 되는 시기입니다. 여러분의 건승을 바라는 수정쌤이었습니다. 안녕.